예, 그렇게 됐네요. 제가 이장과 군수 이후에 12년 만인데, 왜 그동안 뭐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예, 뭐 적당한 게 없었기 때문에 아마 그랬었던 이유도 있었고, 아마 자세히 기억은 안 나지만, 뭐 들어왔었던 것들 중에 제가 그 당시에 뭐 제 마음이 그렇게 크게 동요하지 않아서 안 했었던 이유도 있었을 테고, 어떻게 됐건 이제 뭐 12년 만에 기본적으로 예, 제가 좋아하는 장르인 코미디 장르 영화로 이렇게 돌아왔는데, 아무래도 예전에 했었던 거하고는 좀 약간 결이 다르고, 저도 이제 나이를 먹었으니까 뭐 저의 어떤 사고방식이나 아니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변하죠. 변주하고. 그래서 아, 이런 걸 녹여낼 수 있는 코미디를 한번 만나면 어떨까라는 생각 하던 차에 이게 들어왔어요. 그리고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그 거의 끝부분에 어떤 그 이 사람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, 그 커다란 그 사고가 있었던 이런 어떤 내용을 담는 이런 작품이 있는데, 아, 이거를 처음 받았을 때 처음에는 사실은 아, 이거를 과연 코미디 장르로 풀 수 있을까? 아까 그 감독님한테 질문하셨던 앞에는 그렇게 웃음을 주고 뒤에는 소위 얘기해서 감동과 뭐 눈물 이런 걸 할 수 있는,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그런 걸로 이렇게 너무 흐르면 어떡하지 했는데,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거보다도 저한테는 이 영화가 갖고 있는 따뜻함, 뭐 행복함, 뭐 이런 것들이 더 우선이었기 때문에 선택을 했고 찍게 됐고, 예, 지금은 만족스럽습니다. 예.